보니 곽종근이 선관위가 과천에 있고 관악에 여심위가 있고 수원에 연수원이 있고 또 여론조사 꽃이 있다. 우리 애들이 거기에 들어갈 거야 라고 말을 하였고, 다시 증인이 연수원은 뭐지라고 물어보니 곽종근이 거기에 서버가 있대라고 답변하면서 지금 분위기는 어때라는 취지로 말했다라고 하는데 이와 같이 통화한 사실이 있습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군사법원 재판할 때 굉장히 쟁점이 됐던 사항입니다. 곽종근 사령관께서 증언한 내용을 쭉 보시면 저 뒷페이지 거의 끝에 가서 곽종근 사령관이 뭐라고 증언했다고 저는 기억을 하냐면 그런 내용을 정확히 통화했는지 자기는 기억이 헷갈린다. 이렇게 증언한 것으로 저는 지금 기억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검사님 그거는 빼놓고 말씀하시네요.
결국 이 내용은 계엄이 선포되면 경찰과 조사본부와 합동 체포조를 운영해서 반국가 세력 30명의 위치 파악을 통해 체포를 하겠다는 의미 아닌가요?
제가 되묻건대 실제 계엄이 선포됐을 때 경찰과 조사본부와 방첩사는 합동 체포조를 구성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게 사실입니다.
네.
제가 그걸로 답변을 가름하겠습니다.
자, 현재 좌파 레거시 미디어들에서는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마치 윤석열 대통령을 배신하면서 뭐 홍장원과 나 모두 피해자다, 우린 아무런 잘못이 없고 다 윤석열 대통령이 잘못한 거고 나는 몰라요, 뭐 이런 식으로 되게 비굴하게 말하고 있는 것처럼 헤드라인을 뽑아대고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여인형 사령관의 증언을 보면 흔들림이 없습니다. 곽종근이나 홍장원과 다르게 말이 달라지지가 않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뭐 비상계엄이 허술했다는 거는 팩트이기 때문에 이거를 갖고 뭐 배신한다? 여인형 사령관이 뭐 위증을 하고 우리 편이 아니다? 그거는 여러분들 지금 이 내부 진영을 혼란스럽게 만들기 위한 좌파 레거시 미디어들의 선동 전략입니다. 이거야 뭐 당연히 군인들 입장에서는 계엄을 한다 그러면은 뭐 까라 그러면 까는 거니까 뭐 그런 원론적인 이야기를 한 것이고, 특검이 추궁하는 스토리와 그 체포조에 대한 부분은 전부 다 여인형 방첩사령관은 부정했고 검사가 넘겨짚는 부분들에 대해서 정면으로 반박을 했습니다. 저는 여인형 사령관이 배신했다거나 거짓된 증언을 하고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투명하게 그 상황에 대해서 가장 객관적으로 말하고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들을 진짜 레거시 미디어들에선 다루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어떠한 증언을 했고 곽종근의 기억이 혼란한 부분, 거기다가 체포조를 구성한 적이 없다고 말했던 부분, 그런 것들은 보도를 아예 안 합니다. 그 전문에도 적어놓질 않아요. 그냥 무조건 홍장원과 나는 피해자, 윤석열의 무릎 꿇고 계엄 만류했다, 이런 식으로 자극적인 워딩만 적어놔가지고 마치 이것만 보면은 야, 여인형도 이제 뭐 윤석열 대통령 뭐 배신했네, 이 586 언론노조 산하의 레거시 미디어들이 본질을 호도하고 국민을 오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만 보면은 마치 어떻게든 막 계엄을 말리려고 막 무릎 꿇고 난리를 쳤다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여러분들 헤드라인에 속지 마십시오. 실상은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비상대권을 거론했을 때 군의 실태를 전혀 모른다고 생각했다. 평시 계엄령은 말도 안 된다. 헌법이 보장하는 비상계엄 조치라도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이러면서 격해져서 무릎을 꿇고 설명했다는 것인데, 이때가 이제 국가정보원 대공수사권이 폐지되면서 여러 사건이 경찰이나 방첩사로 넘어왔는데 대통령께서 관심을 보였다는 연락을 받고 경과를 보고드리러 가는 자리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때 윤석열 대통령께서 뭐 긴급 명령권, 재정 명령권 이러한 헌법상 비상대권 조치에 대해서 언급을 하니까 이 여인형 사령관이 군 통수권자인데 군이 계엄을 어떻게 준비하고 어떤 인식을 갖고 있는지 전혀 모른다고 느꼈다. 이거는 사실상 윤석열 대통령을 디스한다기보다도 지금 군의 실태가 이만큼 심각하다고 윤석열 대통령에게 보고를 했다는 내용입니다. 군 생활 30년 동안 계엄 훈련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한다고 해도 사령부에서 토의식으로 한 번 정도 진행하는 수준이다. 토의 내용도 전시 상황에서 동원령, 징발령, 교통통제 등을 상정하는 정도일 뿐이고 사회 혼란 시 군 투입은 현실성이 없다. 계엄은 개전 초기에 발령되는데 육군 30만 명 중 전투부대는 전방에 투입되어서 사회 질서를 유지할 병력이 없다. 전투 준비로도 벅찬 상황에서 치안 유지까지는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지금 현재 대한민국 군대의 상태가 얼마나 처참하고 심각한 상황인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는 것이고, 그러고 나서 무릎을 꿇고 막 언론이 말한 것처럼 막 아유 제발 안 됩니다 대통령님 이러면서 계엄을 만류한 게 아니라 일개 사령관 주제에 무례한 말을 했기 때문에 술도 한두 잔 마시다 보니까 감정이 격해져가지고 아유 대통령님 지금 군 실태가 심각해가지고 이거 치안 유지도 힘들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던 것에 대해서 무례한 말을 했다고 느꼈기 때문에 무릎을 꿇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뭐 전형적인 진짜 군인의 태도인 것이지, 이거를 갖고 무슨 막 정치적 목적으로 특검이 말하는 것처럼 어떻게든 막 계엄을 만류하고 마치 이들이 주장하는 내란을 일으키려고 했던 것을 만류했던 것처럼 그런 프레임을 뒤집어 씌우는 것인데, 오히려 이것은 군의 실태에 대해서 대통령께 제대로 보고를 하는 자리였다는 것이죠. 자, 거기다가 이 메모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나왔는데 메모를 누구에게 보내거나 지시한 기억이 없다. 공식 보고서도 아니고 혼자 끄적거린 건데 지금 이 수사기관 특검 측에서 취사 선택을 해가지고 지들 멋대로 스토리 라인을 만들고 막 소설을 썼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충격적인 이야기가 나오는데 여인형 사령관이 비상계엄 다음 날인 12월 4일 오후 7시께 휴대전화에서 김현지, 강위원, 정진상, 이석기라고 쓴 메모가 공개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 측 변호인이 김현지, 강위원, 정진상은 이재명 측근이다. 김용현 장관이 문제가 있다고 한 사람을 적어놓았다고 군 검찰에서 말한 걸 인정하는가? 라고 물으니까 여인형 사령관이 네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장관이 뭐라고 말을 하면 적지 않냐. 그냥 습관적으로 적은 것이다. 우리가 또 여기서 알 수 있는 부분은 무엇이냐?
여기에서 또 김현지의 이름이 나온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과 김용현 장관께서는 이미 1년도 더 전부터 김현지에 대해서 요주의 인물로 파악을 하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있는 인물로 언급을 했다는 것이고, 이 사람들 콕 집어가지고 지금 당장 체포해라. 근데 사실상 여기 적혀있는 인물들 전부 다 파보면은 진작에 체포가 되었어도 이상하지 않은 인물들이긴 합니다만은 어찌됐든 간에 그냥 김용현 장관이 문제가 있는 인물이라고 언급을 했을 뿐이고 그거를 그냥 습관적으로 받아 적었다는 것 뿐입니다. 아무튼 참 느껴지는 게 윤 대통령과 김용현 장관께서는 이석기, 정진상, 강위원은 물론 김현지에 대해서도 요주의 인물로 인식하고 있었다는 것이 다시금 이것이 계엄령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아니겠습니까? 자, 거기다가 이 재판이 상식적인 판결이 나온다고 한다면은 무죄가 뜰 수밖에 없는 것이 애초에 실행이 될 수 없는 허술한 계획이었다는 것을 증인 입으로 확인을 시켰죠. 레거시 미디어들에서 자극적인 기사 타이틀로 선동을 하고 있지만은 실제로 여인형 사령관이 비상계엄이 허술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렇다고 한다면 이건 애초에 실행이 될 수가 없는 계획 아니겠습니까? 거기다가 체포 대상자의 명단조차도 주소나 연락처 이런 기본 정보조차도 체크가 안 된 것이 증인에게 재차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체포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전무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윤 대통령이 계엄 선포와 동시에 전격 체포, 수사를 하려면 미리 다 확인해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는 질문을 하니까 증인의 입에서 전혀 확인을 안 해놨습니다. 사전 준비를 상당히 많이 해야 하죠. 이러한 답변이 나왔기 때문에 증인의 입으로 사전 준비가 미흡했다는 것이 입증이 되면서 이것은 체포 자체가 실행 불가능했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확인이 된 장면입니다. 최소한의 준비도 없고 문건도 없고, 그렇다고 한다면 특검에서 주장했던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실행 준비라는 전제 자체가 전부 다 깨져버리게 된다는 것이죠. 특검에서는 어떻게든 전격 체포를 하려고 했다라는 프레임으로 지금 밀고 있는데, 윤 대통령 측에서는 오히려 실질적으로 영장 주의를 지키려 했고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실행 준비가 무엇 하나 돼 있지 않았기 때문에 애시당초에 체포는 불가능했다는 것이고, 거기다가 국정원 경찰의 위치 추적 가능 여부를 물어본 이유를 추궁하니까 증인이 이렇게 답했습니다. 영장을 받아서 통신사로부터 자료를 받아야 하니까 물어본 것이다. 그러니까 이것은 불법 체포를 위한 문의가 아니라 적법 절차, 영장 주의를 전제로 절차적 확인을 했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 이거 자체가 무법적 쿠데타, 불법 체포 시나리오 이것이 아니라 영장주의를 의식했기 때문에 매뉴얼에 따랐지만은 그 매뉴얼이 미완성된 매뉴얼이었다는 것이죠. 철저한 사전 준비가 있어야지 체포와 수사가 가능하다는 것이 상식입니다. 이런 것들을 지금 증인에게 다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윤 대통령 측에서 법적으로 불리할 내용이 지금 단 한 개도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 재판의 가장 큰 변화는 여인형 방첩사령관의 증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체포조를 꾸린 적도 없다라는 이야기로 특검의 전격 체포 계획, 이 프레임을 깨부신 것도 모자라서 특검의 핵심 증인인 곽종근의 증언이 굉장히 신빙성이 낮다는 것까지 증명을 해버리면서 특검의 핵심 증인인 곽종근의 증언 자체가 사실과 다르다는 점을 여인형 본인이 검사 측에 직접 반문을 해서 짚어냈기 때문에 특검이 내세운 구체적 사전 계획, 증인 진술의 신빙성, 이 두 가지가 동시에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